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공부를 도와주는 꼰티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창의적인 제품을 구상하고 제작하여 봅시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교과서의 글과 그림을 살펴보며 오늘 공부할 내용을 눈으로 확인해 봅시다. 여러분이 생활용품을 사용하면서 겪었던 문제점이나 불편한 점을 말해 봅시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스스로 말해본 후 재생합니다.
연필 꽂이의 속이 깊어 작은 필기도구가 보이지 않아 찾기 어렵습니다.
책상 서랍 안에 물건들이 섞여 찾기 힘듭니다.
방금 확인한 생활용품을 사용하면서 겪는 불편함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생각하여 말해봅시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스스로 말해본 후 재생합니다.
연필 꽂이의 아랫부분을 투명하게 만들어 내부가 보이도록 합니다.
책상 서랍에 칸막이를 붙여 여러 개의 칸을 만들어 물건이 섞이지 않도록 합니다.
네, 오늘은 다양한 재료를 활용하여 창의적인 제품을 구성하고 제작해 봅시다. 먼저 기술적 문제 해결 과정을 알아보고 기술적 문제 해결 과정에 따라 창의적인 생활용품을 구상하고 제작하여 봅시다. 다음 대화를 살펴보며 기술적 문제 해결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선생님, 기술적 문제 해결 과정이 무엇인가요?
기술적 문제 해결 과정은 일반적으로 문제 이해하기, 연구 및 개발하기, 아이디어 실현하기, 평가하기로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과정으로 만들어진 창의적인 제품들은 생활 속에서 겪는 문제를 해결해줍니다.
첫 번째 단계는 문제 이해하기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생활 속에서 느꼈던 불편한 점이나 개선해야 할 점 등을 확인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연구 및 개발하기입니다. 이 단계는 문제 해결 아이디어 구상하기, 아이디어 선정하기, 스케치하기, 구상도 그리기로 이루어집니다. 연구 및 개발하기 단계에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아이디어를 구상하고 그 중에서 가장 적절한 아이디어를 선정하여 그림, 즉 스케치와 구상도로 표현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아이디어 실현하기입니다. 이 단계는 재료와 공구 준비하기, 제작하기로 이루어집니다. 아이디어 실현하기 단계에서는 선정한 아이디어를 적용하여 실제 제품을 제작합니다. 구상도에 따라 필요한 재료와 공구를 준비하여 제품을 제작합니다. 마지막 단계는 평가하기입니다. 평가하기 단계에서는 구상한 아이디어를 적용하여 제작한 제품이 문제를 잘 해결했는지 평가합니다. 방금 공부했던 기술적 문제 해결 과정에 따라 창의적인 생활용품을 구성하여 봅시다. 먼저 문제 이해하기 단계입니다. 아래 예시를 보고 일상생활에서 물건을 선정하여 불편한 점과 개선해야 할 점을 정리해 봅시다. 선생님은 스마트폰의 스피커를 사용하면서 겪은 불편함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들을 수 있는 소리의 크기가 한정되어 있는 점이 불편하고 별도로 스피커를 연결할 수는 있지만 비용이 많이 들고 전기가 필요하다는 점을 떠올렸습니다. 다음은 연구 및 개발하기 단계로 문제 해결 아이디어를 구상합니다. 발명 기법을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아이디어를 구상해 봅시다. 선생님이 생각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아이디어를 아래 예시와 같이 구상해 보았습니다. 아래 예시처럼 아이디어를 한 가지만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최소 두 가지 이상 다양하게 떠올려 봅니다. 다음으로 구상한 아이디어를 평가하여 가장 적합한 아이디어를 선정해 봅시다. 각 아이디어의 장단점을 생각하여 선정합니다. 선정한 아이디어의 특징이 잘 나타나도록 제품의 모습을 상상하여 스케치해 봅시다. 스케치는 구상한 아이디어를 빠르고 간단하게 나타내는 그림입니다. 만들고자 하는 제품의 모양과 구조를 종이 위에 간략하고 자유롭게 그려 아이디어를 쉽고 빠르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신이 구상한 제품을 여러 가지 형태로 스케치해 봅니다. 스케치하는 방법은 먼저 물체의 윤곽을 대강 그린 후 물체의 외곽을 뚜렷하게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불필요한 선을 지우면서 물체를 구체화하면 됩니다.
다음은 구상도 그리기를 합니다. 앞 단계에서 완성한 스케치를 바탕으로 자신이 구성한 작품의 특징이 좀 더 잘 나타나도록 구상도를 그려봅니다. 구상도는 제품의 모양과 구조를 스케치보다 훨씬 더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나타내는 그림으로 스케치 중 가장 문제 해결에 적합한 것을 선택해 그립니다. 실물과 같은 모양으로 입체적으로 그리며 치수를 써 넣습니다. 액자 등 평면적인 제품은 평면으로 나타내도 특징을 알 수 있으면 괜찮습니다. 구상도를 그리는 방법은 가장 먼저 제품 전체의 크기를 결정하고 비례를 고려하여 삼각이나 사각 모눈종이에 실물 모양으로 그립니다. 구상도를 그릴 때는 세부 구조를 정확하게 나타낼 수 있도록 하고 작품에 대략적인 치수를 써 넣습니다. 치수의 단위는 밀리미터이며 구상도에는 단위는 표시하지 않고 숫자만 써 넣으면 됩니다. 다음은 아이디어 실현하기로 구상한 아이디어에 따라 필요한 재료와 공구를 준비하고 안전에 유의하여 제품을 제작해 봅니다. 다음은 준비물 예시이며 구상한 제품 아이디어에 따라 준비물은 달라집니다. 제품을 제작할 때 칼, 가위 등을 사용할 때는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고 옆 친구와 떠들거나 장난치지 않습니다. 또한 글루건은 매우 뜨거워 피부나 옷에 닿으면 화상을 입을 수 있으므로 사용할 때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선생님의 영상이 끝나면 제품을 안전하게 제작해 보세요. 제품을 다 만들고 나면 사용한 재료와 공구를 정리하고 문제 해결 과정과 결과를 종합적으로 평가해 봅니다. 아래 표를 보고 문제 해결 과정을 평가해 보도록 합시다. 완성품도 평가합니다. 아래 표를 보고 평가해 보도록 하세요. 오늘 공부한 내용을 정리하여 봅시다. 기술적 문제 해결 과정은 어떤 순서로 이루어질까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문제를 읽고 답을 생각한 후 재생합니다.
문제 이해하기, 연구 개발하기, 아이디어 실현하기, 평가하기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네, 오늘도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중요한 내용은 꼭 복습해 봅시다. 다음 시간에는 사이버 중독 예방과 개인정보 보호의 의미와 중요성을 알아보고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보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